10개 두 번 나왔어. 근데 다 두 번 다 리차드가 있었어.
맞아.
한 번은 김찬이랑 쳤을 때, 그 다음에 성현 칠 때.
성현이랑. 11개 치면 돼요, 그러면?
아, 그럼 뭐 좋지.
시작해요? 아, 알겠어요.
해도 돼. 나도 몸 풀린 것 같아.
아니 근데 그때도 후반에 터진 거지 전반에는 안 터졌어.
<laughs> 아, 맞아, 맞아.
사람은 원래 후반에 잘 쳐야지.
그럼 후반이야. 와! 와! 넘어갈 것 같은데?
너무 가겠다 이거.
벙커 쪽인데?
막 넘어갈 것 같아.
멀리서부터 소리가 마음에 안 드는군.
넘어갔어, 도야.
넘어갔어요?
어.
와.
반대로요?
어.
페어웨이 한가운데 있어요.
야.
안 쳐도 되잖아 그럼.
안 좋.
와.
연습해. 다 저기서 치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아, 저게 넘어가요?
넘어가는구나.
때려봐 한번.
그럼 저도 지를게요. 형 잘 봤으니까.
알았어.
Good shot!
와, 이거 넘어가면 사기다.
아, 더 말린다, 더 말린다.
이건 힘들 것 같아.
아, 너무 갈 것 같아.
어떻게? 왼쪽 봐?
쳐야 돼.
어? 왼쪽 봐?
어? <laughs>
아니, 저 돌 왼쪽.
아.
Good shot!
아, 좋아.
기가 막혔다.
Wow! Good shot!
아, 자. 안전하게.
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318m 내리막 318, 310m 내리막 200, 그러면은 20 빼면 한
아, 이게 뒤 우측 한번 쳤잖아. 그랬나?
좀 있어, 이제.
290,
어.
290나 80.
김승용 프로공이 한 290m 나왔답니다.
되겠어.
번지수가 다릅니다.
<laughs>
아, 너무 멀리 가긴 하네요, 진짜 다.
왜 떨어져? 어?
멀리 가긴 해요.
잠깐만. 좋다.
어우, nice.
나이스.
봐봐.
나이스. 오, 좋아, 좋아, 좋아. 딱 좋다.
Nice.
아, 나이스. 포도가 또 붙이면 되겠네, 더 가깝게.
쏴야죠, 이런 건.
그지? 어, 좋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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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어, 따라 강남 가네.
Nice!
감사합니다.
Nice!
그냥 샷.
핀 먹었어. 괜찮아. 살았잖아 그거.
아니, 형 거 보고 내 거리를 보려고 그랬거든.
7번 컨트롤 치면 될 것 같아.
빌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럴 것 같은데.
진짜?
내가 상대방이 팀이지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네, 훨씬 낫다. 와우. 더 돌아. 소다 별 의미 없다고.
에?
멀리 쳐봤자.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형이 해주네요.
<laughs> 아마추어 때 9홀 베스트가 11개라면서.
네네. 프로 때예요, 형.
아, 프로 때였어?
네.
아, 누가 잘못된 정보를. 11개, 9에 11개?
네.
11개 오바?
<laughs> 나도 했는데. 나 더 많이 해봤어.
아, 나 그때는 뭣도 모르고 칠 때죠, 뭐.
어. 11개 언더?
네.
와, 근데 11개 언더는 아는 사람 있는데 그게 결과가 18홀에 얼마 몇 개 쳤는지 모르는 사람이 되게 많아.
대단. 네. 아, 그게 막 전 세계적으로 뉴스 다 나가지고 후반에는 one under밖에 못 쳤는데 이제 미쳤다가 풀려난 거죠, 이제.
응. 어.
네.
토탈 12개네?
12개요.
아, 그러니까 그때 신한동에 할 때도 해설자가 설명을 하는데 마지막에 몇 개 끝난지 모르더라고.
네네. 네. 아, 네. 60으로 끝났어요, 60.
60, 12개 언더, 11개 하나.
네, 12개 언더. 네.
뭔가 멋있네.
에?
언제 쳐보지 나는?
<laughs> 저도 평생 다시 못 쳐보지 않을까요?
<laughs> 못 칠 것 같아. 아, 베스트야 그게? 12개가?
12, 이게 시합 때 12개가 베스트인데 시합 아닐 때는 14개까지는 쳐봤는데.
응. 스크린 쳐?
에?
<laughs> 스크린 치는 것 같은데 14개면?
아이, 오케이도 있고 그랬죠, 형 뭐.
아. <laughs> 야.
예, 근데 다시는 그렇게 못 칠 것 같아요.
그래? 아, 근데 멋있긴 멋있다.
예.
야.
예, 아니.
어떻게 이렇게 쳐?
진짜요, 형?
생각보다 안 나온다. 이거 좋은데?
나이스.
야, 이거 좋다. 가자! 아우!
와, 나이스.
나이스 버디. 오, 일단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나이스 버디. 일단 버디.
오.
도대야, 도대야, 짧게 치지 말자며. 짧게 치지 말자며.
와, 이걸 짧게 치냐.
아니, 때 짧게 치지 말라더니 막 이만큼 짧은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원래 청개구리예요.
배고프면 저 초콜릿 있대. 팬분들이 보내주신 초콜릿 먹어.
그래.
밥 잘 먹겠습니다.
당 떨어졌어 그거. <laughs> 5분 걸릴 수 있냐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우측으로 하면 무조건 죽고 그 방향이면 올라가고 왼쪽이면 살아요. 알아서 잘 치세요.
땡겨지 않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그래.
긴 설명 필요 없어.
말하니까 알려줘도 그대로 안 가니까 문제지.
잘 안 가. <laughs> 야, 잡고 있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세이.
야.
나이스.
안전하게.
아주 안전하다.
잘 쳤다.
형 이따 쳐야 돼요.
올라간 거 아니야, 근데?
진짜 형은 올라가요, 근데. 네, 무조건 올라가요. 쳐봐요.
야. 야, 카트 간다.
나이스.
카트 앞에 있겠다.
저거보다 더 오른쪽 가도 되는 거야?
더 가도 돼.
예, 예.
더 많이 찔러도 돼. 어차피 늦게 살았으니까. 아. 괜찮아. 그러면 송프로는 언제 볼게요?
전 내년 시즌 복귀입니다.
내년 시즌? 군대는 그거 세이브 해주나?
네네.
해주지. 아, 다.
다행히 해주셔가지고.
더 오래 하기 코로나 때문에 안 뛴 게 천만 다행이지. 오히려.
저도 안 뛰었어요.
그러니까 잘 쳤잖아 이번에 신안동행에서.
없어요? 못 뛸 게. 네? 아, 신한동에 쳤죠.
그러니까 잘 쳤잖아. 20등.
열심히 쳤죠, 열심히.
그러니까 첫날부터
몸 잘 풀었어.
잘 풀었지.
첫날부터 술을 먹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쭉.
그러게요. 3일째부터 먹어가지고.
진짜 우측까지 올라갔대요. 씨, 놀랬겠는데? 서로 놀랬겠다. 운전 안 하세요?
아니, 몇 미터 차이야. 뭐야, 이거. 이거 나쁜 자리는 아니다.
여기 좋은 자리지.
이거 좋아.
너무 좋아.
이거 말래.
Nice on 파. Nice 파.
혼자 쳐서 세 개나 됐겠다.
아,
어? 나이스.
Nice nice.
Nice, nice. 와, 오케이 드려야 되는 거야.
마크, 마크.
마크. 오케이.
마크, 마크. 아, 오케이 준 거 아니었어?
어, 마크 하래.
기다려봐요, 형.
어허.
마크. 야, 셌어? 아니면 나 이거 많이 했어?
애매하다.
둘 다.
<laughs>
너무 과감했어.
호도스럽지 않은 퍼터인데?
아이, 믿으니까요, 형.
그지?
끝낼게.
어.
아,
오, 좋아.
들어가, 들어가.
아. 오케이.
아이, 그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연습 한번 할게.
예.
또 이제 해줘야지 또 아쉬워서. 어디?
야, 주길 잘했다, 야. 인간성이라도 좋았다.
아니, 아까 마크 할 때 벌써 날라갔어.
그래?
<laughs> Thank you.
Nice, nice 버디.
아, all square. 감사합니다. All square. All square야.
제가 여성 팬으로서 한마디만 거들겠습니다.
초대, 아, 뭐야?
어쩜 이렇게 힘이 좋아요? 거리가 어마무시해요.
거리 어떻게 많이 나가냐고 물어보시는데
왜 저한테 물어요, 형? 둘이
대답하세요.
아, 여기 나 빼줘.
응. 많이 먹어야 돼, 일단. 아, 써. 근데 뭐야, 카카오야?
모르겠어요. 아, 쓴데?
핸드메이드래요. 살 안 찌는 거.
팬이 주셨다고, 팬이.
그러니까.
네.
너무 맛있어요, 갑자기.
응, 쓴 건 써. <laughs>
스몰린 사장님 감사합니다. 지금 당이 좀 필요할 때였는데 덕분에 이렇게 당 보충도 하고 다음에도 많은 스폰 부탁드립니다.
아이디가? 써 있어? 뭔데 뭐라 써 있어?
스몰룸.
스몰. 핸드메이드.
카카오가 62%네.
많이 많이 드셔야 되네.
초콜릿. 그러니까.
오븐에 구운 아기포 사장님 감사드립니다. 맛있게 잘 먹었고 우리 프로님들도 카트에서 중간중간 네, 입이 심심했는데 특히 또 상대팀을 되게 씹고 싶어 했는데 대신 이걸로 잘 씹었다고 합니다.
너무 맛있는데요? 아직 먹지 않았는데 맛있어.
다음에도 많은 스폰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표님께서 나오셔야겠는데?
진행을 너무 잘하시는데요.
제가 good shot하고 할게요.
네? 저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팬들이 벌써 막.
그대로 가라, 그대로. 오케이.
7? 7?
6 컨트롤. 6 컨트롤? 긴 거 같긴 해.
길어요. 너무
좀 길어.
Good shot!
넓고 짧네?
아, 헷갈리네 이거.
둘 다 6번 쳤는데 한 명은 너무 가고 한 명은 짧고.
한 명은 넘어가고 한 명은 많이 짧고.
<laughs>
Good shot!
아, 컷.
Shot! Good shot!
나이스.
컷.
아,
짧어, 짧어.
와, 헷갈리네.
6번 좀 조용 맞아야 돼.
다쳐?
다쳐, 다쳐, 다쳐.
컨트롤? 네.
아니, 그냥 쳐. <laughs> 쳤으면 딱 그만큼 짧을 것 같아. 이상하지 말래. 그냥 다치래, 그냥. <laughs> 근데 빈 보고 가.
제일 힘든데, 뭐 가?
Good shot!
아, nice.
아!
거리 너무 좋아. 오, nice.
거의 들어갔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늦게 보냈는데 따라가야 되겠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멀지면 오케이.
들어간게요.
이걸 어차피 우리가 이거 안 들어가면 져. 어디? 어디? 오! 오! 더 봐도 돼.
오.
내가 이 정도 본 거거든?
진짜 어려운
더 봐도 돼.
파.
Thank you.
나이스.
약한데 이거. 가야 돼! 지나가기 쳐야 돼, 상관아. 응? 지나가기 쳐야 돼.
누나 이거 저희가 많이 버디는 못했지만 우리 버디인데.
응? 아, 어머, 나 어떡해.
아, 그냥 놔둬도 돼요.
괜찮아요.
아니, 보기 좋네, 뭐, 시뻘겋고.
Good shot!
Nice. Nice fade.
자, nice.
딱 괜찮나, 저거? 어, 괜찮다.
응, 잘 봤어요.
제일 좋아요.
어, nice.
이제 몸 풀렸다, 손프로.
아닐걸? <laughs> 나 열심히 칠게.
어?
넌 잘 쳐, 알지?
Good shot!
막 맞고 내려오겠나?
넘어가서 앞에 팀 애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아우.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어, 완전 세이프인데?
아, nice, nice.
안전한데?
다 갔습니다.
큰일 났지?
와.
어디로 갔어?
이거 뭐예요?
저 언덕 위에 떨어졌어요. 올라와서 쳐도 되죠?
오비인데요?
바로 올라간 거 아니에요?
올라와 치면 안 돼?
야, 자연스러우셨어, 지금.
저 그냥 바로 올라간 거 아니에요?
어, 올라와 쳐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자연스러우셨어.
상관아, 미안해.
아, 내가 할게, 이거. 안전하게 치면 되잖아.
우측 봐도 돼. 왼쪽으로 가면은 올라가서 안 돼.
벙커 쪽?
어, 벙커.
벙커.
벙커 가운데?
벙커 우측으로 가면은 무조건 나가요.
어, 어차피 너 들어오치니까.
근데 왼쪽으로 치시는 게 나아요.
피니시는 안, 이건 안 돼.
위험해요.
어, 내 거 치는 게 나을 것 같아.
프로님, 그공 저 주시면 안 돼요?
드릴게요.
네. 이게 바로 진상입니다. <laughs>
어딨어? 아, 맨날 하던 거나?
105래요?
105?
여기 112m.
112m요.
112. 좋다. 어, nice.
감사합니다.
이거 이겼어, 가져가.
네요.
<laughs> 연습이나 좀 하자.
네, 연습하세요.
너 52도지, 성근아. 와. 아이고. 성근아. <laughs> 이후로 우리가 <laughs> 졌습니다. 티샷 둘 다 죽어가지고. <laughs>
에이?
한 명이 잘해야 되는데 우리 안 되면 다 안 되니까. 네? 그 뭐야, 지금 우리 two down 되는 거야?
네, 투다.
아, 이제 만회 좀 해야지 우리 이거. 안 되겠네, 안 되겠어. 아, 꺼내.
감사합니다.
아, 그래, 테란도 쳐야 되니까 만들어봐, 스코어 끝까지.
나이스 파.
아, 토드랑 송프로는 언제 친구예요?
네?
언제부터 친구였어?
친구 된 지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우리 사이 우다사.
<laughs>
<laughs> 어, 그렇지.
아니, 저 다른 투어를 치니까 저는 송프로는 일본에서 치고 전 계속 미국에서 치다 보니까 서로 알고는 있었는데 이제
그치.
얘기를 하도 들어갖고.
어, 그럼 어디서 안 빠진 사람들이니까.
예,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유명하니까요, 송프로가.
토드백.
나이스.
나 빼.
야, 잘 맞았는데 오늘 처음으로.
오.
와, 도로 맞았어.
어디 갔어?
와.
또 맞았어?
도로 맞고 앞으로 도약해 숲으로 들어갔어.
숲으로 들어갔다고요?
<laughs> 가봐야지 뭐라 내려올 수도 있어.
어떻게 과감하게 쳐? 안전하게 쳐?
과감하게 쳐.
과감하게 왼쪽으로 쳐.
아니, 잘 쳐.
어?
잘 쳐.
그건 없어.
없어?
어.
왼쪽 보고 페이드.
살았지?
아니, 죽은 거 같아. 들어갔어.
야.
자,
Good shot! Good shot!
잘 갔다.
아, 보여줘요, 형.
뭐 나가는 거 보여줘? <laughs> 내심 바라는 거 같은데?
Good shot.
우와. 우와.
Nice.
근데 아까 토 맞았어.
괴물샷이야.
이게 넘어가. 와.
와, 나이스.
와.
샷! 감사합니다. 와, 진짜.
나는 뭐 안쪽 탱크예요?
아, 도대체 그럼 몇 미터가 날라온 거야? 520야드에서 140 메타죠? 140 메타.
메타, 메타, 메타.
그럼 155야드. 370 같다고요?
아니야. 또 많았다니까? 내가 얘기했지? 채가 거의 헤드가 12시에서 2시간 돌아가서 돌아왔어.
나는 뭐 안쪽 생크예요? <laughs>
<laughs> 오늘 친 거 아니었어?
아,
아우, 너무 좋다. Nice, nice, nice. Nice. Nice 버디.
이글 아니에요?
버디. 볼!
야, 또 맞았는데 20m 차이 나네.
아.
들어와. 드라이버는 멋있었습니다, 형님.
그래, 하나만 했다, 나.
<laughs>
하나 너가 세건 해주라.
들어.
드로우! 드로우! Go go go. <laughs> 야, 너 나 따라 어떻게 해. <laughs>
채가 아직 적응이 안 됐어. 새 채라.
우리가 받아들여. 어?
<laughs> 너가 안 나가는 게 아니야.
아니 520야드에서 아무리 앞이라 해도 한 10m 빼봤자 510이잖아.
<laughs> 형님들이 멀리 가시는 거야.
내가 170야드 남았으면 340, 내리막에 340 줬다 그러면은
뭐 하냐고, 올리지 못하는데. <laughs> 공을 못 올리는데.
난 1절만 했어요.
<laughs> 그래, 인간적으로 쳐야지.
<laughs>
오! 나이스 버디. 돌아!
Nice.
Nice, nice, nice. 와, 오, 오, mark please. 오, 과감했어.
질렀어, 질렀어, 질렀어.
나이스 이거! 이야.
아, 감사합니다.
아니, 매너가 없네.
아, 아,
<laughs> 매너가 없어. <laughs> 난, 딱 스피드 보고, 아, 컸다 싶었는데 들어가네.
어? Nice, nice.
뭐야, 잠깐만, 이 페이스면 빨리 끝날 것 같은데.
아, 3 다운인데 지금?
<laughs> 3 다운이잖아.
아씨.
Nice.
아, 받아들여야지. 이글로 친 거 받아들여야지.
이걸로 진 거니까 뭐.
아, 멋있었다.
괜찮네.
아.